X가 이렇게 있고 GX가 이렇게 있다. 두 점 AB에서 만난다. 이것도 뭐 정확히 그려줄까? 뭐 일단은 선생님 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건 좀 그려줄게요. 자, 여기서 x 플러스 3 얘가 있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이렇게 돼 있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맞지? 예. 얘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쨌든 얘가 y는 x 마이너스 3이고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아니 x제곱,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여기 중심이 뭐 2분의 1인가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 축의 방정식. 어쨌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는 3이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이런 얘기 지금. 자, 그랬는데 이게 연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선택 안 된다. <laughs> 아, 요걸 내릴까? 아, 이렇게 되자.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는 3이고, 여기 마이너스 3이고, 뭐 대략 여기가 2분의 1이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 그랬을 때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요 점이 A고, 요 점이 B야. 그런데 y는 fx, 요 fx, 요 그래프 위의 점 P에 대해서 AP하고 BP가 길이가 같대. 뭐 선생님이 딱 보니까 대충 여기로 생각을 하면, 이게 P라고 얘기를 하면 AP의 길이하고 이 BP의 길이가 같대. 그때 P의 좌표, P의 X좌표를 구하라고 했어. P의 X좌표를. 그래서 여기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X좌표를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일단 요 점 AB점은 얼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저거 곱하면 되죠.
응? 어떻게 한다고?
안 되는구나. 네.
저놈이 무슨 이상한 말을 한 것 같은데 지금. 만나는 점이니까 연립을 하는 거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왜 X 마이너스 3이에요? X 마이너스 3 아니에요? 근데 지금 X 마이너스.
뭔 소리야? x 플러스 3, x 플러스 3.
아니 지금 근데 그래프도 X 마이너스.
자, 는 이렇게 되면 그럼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가 제로니까 여기가 4하고 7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2하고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 이렇게 되네. 이 두 점이 A와 B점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는 우리가 모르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A하고 B로 이렇게 놓는단 말이야. A하고 B. 근데 이 B는 뭐하고 똑같냐면 A하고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겠지? 그럼 이제 우리가 아까 푼 문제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면 AP의 길이가 BP의 길이니까 뭐 여기서 이걸 뺀다라고 생각하면 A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여기서 이걸 빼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얘가 누구하고 똑같냐면 얘. 여기서 이걸 뺀다라고 하면 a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여기서 이걸 빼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2의 제곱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게 같아야 돼. 이 길이하고 어쨌든 여기가 이렇게 돼야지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돼야지 돼. 자, 그렇다면 요거 우리가 이제 이거를 P의 X좌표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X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A 값만 구하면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요 놈을 좀 정리를 해서 계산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너무 복잡한데 다 정리하기.
응?
다 정리하기 너무 복잡한데.
이걸 전개하기가 너무 복잡하다고? 선생님, 요거를 좀 쉽게 하는 걸 생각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뭐 이거, 일단 요거를 먼저 계산을 하면, 요걸, 근데 좀 쉽게, fx 위에 좀, x좌표는 양수다. 당연히 여기가 되겠지. 음수도 있긴 있겠지, 여기 어느 쪽에. 근데 양수, 요거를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뭐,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긴 되겠다. 근데 얘네한테 이런 것까지 나오나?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서 선생님이 이렇게 그었어, 이쪽으로. 알았지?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단 말이야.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면, 여기 어차피 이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직으로 내리면 이게 똑같을 거 아니야. 여기 수직이 되고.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중점이잖아, 이건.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 2하고, 2분의, 1하고, 2분의 4 마이너스니까 1이 되겠지, 그지? 7 더하기 1이니까, 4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지? 요 점이 이렇게 돼. 그잖아, 그지? 요 점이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 기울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에 기울기라고, 얘가, 근데 이건 1차 함수를 알아야 되는데?
저도
응?
2분의 마이너스 A, A 플러스 2분의 B인가? 아니다, B분의 2인가?
잠깐만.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해줄 수도 있는데, 물론 이거 계산할 수도 있어요. 요거 똑같은 걸로 해서 계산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것보다 좀 쉽게 하려면, 1차 함수를 배웠다는 가정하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여기 이 직선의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a 더하기 b가 5가 나와요. 그 다음에 b가 이놈이잖아. b가 이놈, 그지?
그쵸?
그래서 이걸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이제. 그러면 계산을 하면 a 더하기 b가 얼마냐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가 5란 말이야. 그러면 a제곱이 10이 된단 말이야.
A 제곱이 10?
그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 되겠지, 그지? 근데 양수라고 했, 어이구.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a는 루트 10이 될 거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기울기를 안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아이고, 가장 편하다 이런 얘기야. 기울기를 안다라고 하면. 그렇지?
아, 아니요.